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한쪽 벽면으로 신발장이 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양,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항상 신는 신발을 넣을 수 있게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신발을 수납할 수 있게 칸칸이 되어 있어요. 맨 끝에는 우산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맨 끝에는 우산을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은 여러 컬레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중문이 있고요. 중문이 삼 단으로 되어 있어요. 연동으로 되어 있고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내부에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입니다. 이 집은 남향이라서 방마다 햇빛은 굉장히 잘 들어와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 위쪽에 삼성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불장과 위아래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에요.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이 방은 햇빛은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창문 위쪽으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남향이라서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햇빛이 따뜻하게 잘 들어옵니다. 창문 위쪽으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동간거리도 넓어서 답답하지는 않습니다. 부엌이 다른 집보다 굉장히 큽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와일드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 수납장이고요. 부엌은 기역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중간에 가스레인지와 위쪽으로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베란다와 파우더룸, 부부 욕실, 그리고 드레스룸이 되어 있어요. 안쪽에는 에어컨 실외기 놓는 공간입니다. 파우더룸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내부에 좌변기하고 세면대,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부부 드레스룸입니다. 화재 시 대피하는 대피 공간입니다. 위쪽으로 수납장이 짜여져 있습니다.